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 더하기에 또 킵해 놓은 아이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오니까는 다육 더하기에 또 구독자님이 요거 분가 어, 화분을 선물을 해 주셨어요. 이렇게 이제 세트로 세트로 요 화분을 선물을 해 주셔서 저는 요거를 또 심어 놓은 상태랍니다. 어, 요거 화분 세 개를 구독자님이 또 맡겨 놓으셨어요. 그래서 요거 화분하고 요거 화분하고 세 개 놓아서 여기에다가 심어 놓았습니다. 제스타 철화, 이렇게 묵둥이 제스타 철화. 요거 제스타가 묵어지면 정말 색감 예쁘잖아요. 철화든 요 쌩얼이든 쌩얼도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요거를 여기 농화분에 식재를 해 놓은 상태이고요. 요거는 배반의 장미거든요. 배반의 장미를 여기 빨간색 화분에 식재를 해 놓았습니다. 또 선물을 여기다 맡겨 놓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거 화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작아서 여름에 이거 많이 성장을 했거든요. 멕시코 로즈 철화인데요. 이것도 많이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여기에서 자리 잡으면 조금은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 화분이 작아서 너무 또 성장을 못했던 이 아이인데 분갈이 하면서 이렇게 이제 제가 하엽을 많이 정리를 하면서 요거 잎장은 조금씩은 떨어진 상태랍니다. 멕시코 로즈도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몰개인 삼방금 같은 경우에는 물들면 정말 색다르게 예쁘게 나온다고 예전에 여기 다육더하기 사장님 어, 거를 제가 한번 쇼츠에 올려드렸는데, 우리가 몰개인 그냥 금하고 또 다르게 요 삼방금은 색감이 좀 다양하게 비치더라고요. 삼방금이 있다고 사장님이 이걸 또 선물을 해주셨어요. 여기 남아져 있는 화분에 요게 식재를 한 상태인데요. 요거 선물을 또 주셨네요. 아이고, 요거 물들 삼방금 같은 경우에 물드니까 다양한 색감이 나오면서 좀 예쁘더라고요. 요게 지금 몰개인 금은 둥글둥글하게 수형이 잡, 아, 로제트가 생긴데, 요것도 삼방금은 잎장까지도 변이가 온 것 같아요. 몰개인 금하고 또 다르잖아요. 삼방금은 새엽처럼 이런 잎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방금이 요거 있다고 선물을 해주셔서 요거 분갈이가 해진 상태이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또 구독자님이 이렇게 선물을 화분을 세 개나 맡겨 놓고 가시는 바람에 요렇게 또 분갈이를 제가 여기다가 맞춰서 분갈이를 해준 상태이고요. 아, 요거 작년에 이게 지금 다져진 아이잖아요. 핑크드림. 아유, 정말 아유, 꽃다발처럼 너무너무 예쁘죠. 아유, 수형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아, 핑크 플로라 철화가 풀려서 요 아이들은 다 판매를 했던 아이들인데, 제 거도 보니까 여기가 보니까 아, 처음에 안 보였죠. 여기가 보니까는 적심을 해서 요것도 철화가 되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어, 여기서 판매를 했을 때 음, 철화 요거 적심을 해서 어, 적심이 되었다고 한번 어, 환불을 했어요. 그래서 요게 어, 반품을 했기 때문에 요거 이제 철화가 아니 적심이 신경이 쓰입니다. 제 것도 보니까 여기 적심 자국이 있기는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철화가 풀려서 요렇게 두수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고 정말 동글동글하게 예쁘죠. 지금은 없어요. 다 판매가 되고 없는데 어, 요것도 이렇게 보이니까 적심이 자국이 나네요. 이렇게 풍성할 때는 또 안 보이니까 잘 모르는데 이런 모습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또 선물을 받는 바람에 또 사장님한테 선물도 받죠. 요것도 앞전에도 버건디도 선물을 주신 거잖아요. 이거 판매 영상에 올렸는데 여기 때문에 안 나가죠. 있는 상태이거든요. 어, 버건디가 저 한 번도 안 키워봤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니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두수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또 품은 아이죠. 이렇게 아이고 요거 빨갛게 물들면 예쁠 것 같아요. 육두나 있어요. 육두나 이것도 뭐 적심군생으로 해서 요즘은 니스도 가격은 착하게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크림슨 로터스 잘 커야 될 텐데요. 귀한 아이인데 어이구 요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뭐 대체적으로도 거의 사장님이 선물을 해 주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또 다 놓아져 있는 상태인데요. 뭐 다 여름에 몇 개는 갔지만은 그래도 예쁘게 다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구독자님 덕분 또 사장님 덕분에 <laughs> 여기 한번 또 찍어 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다육더하게 킵해 놓은 아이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